우리 한국의 무기가 좋죠. 한국 물건이 좋다는 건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기술 이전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덤벼들고 있고, 티원이라는 게임 있잖아요. 롤 게임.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스폰서 협약을 받아가지고 삼 년 동안 거의 삼백억을 받거든요. K-팝, K-드라마도 들어가가지고 미국의 기술이 중동 통해서 중국으로 가는 게 아니냐, 그 걱정을 미국에서 많이 했거든요. 중동에서도 우리가 입지를 상당히 다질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서 뭐 사우디라든지 카타르 여기가 뭐 에이티에스를 지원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중동 정세가 매우 어지럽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지씨씨 국가들, 이 이란 이스라엘 전쟁 그 지켜보는 지씨씨 국가들의 속내는 어떨까요 지금?
지씨씨 국가들은 사실은 이란과 이스라엘 문제에서 일단 전쟁에 끌려 들어가지 않겠다.
음.
예. 양측의 그러한 전선에 끌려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최대한 안 들어가려고 그러죠. 왜냐하면 피해가 크니까. 예, 이스라엘 편 들으면 이란이 공격할 거고요. 그러니까 절대 지금 경제 발전을 아, 어, 앞에 둔 상황에서 전쟁에 끌려 들어가지 않겠다는 생각인데, 다만 이란의 핵시설이, 핵 능력이 약화되는 거는 그거는 환영할 만한 일이죠.
음.
예, 왜냐하면 이란의 핵은 아랍 국가에, 아랍 국가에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때 이란 핵 협정을 체결했었을 때도 굉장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음.
아랍 국가들이. 예. 그래서 어, 이란이 이 핵이 없는 정상 국가가 되는 것은 찬성을 하는데, 예, 핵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이란과 어떻게 해서든지 이란의 손발을 묶어 놓고 싶어 하는 마음은 있죠. 그런데 그거를 미국과 이스라엘이 해주면 고마운 거죠. 예. 전쟁에 끌려들지 않겠다.
음.
다만 이제 팔레스타인 문제는 또 다른 문제예요.
음.
팔레스타인 문제는 아랍 국가들은 이십이 개국이 공동성명을 발표했듯이 아, 적극적으로 두 국가 해법, 예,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 이 두 나라 서는 것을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올 구월 달 유엔 총회에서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간에 이 중동의 긴장감이 고조되다 보니까 그 국방, 국방비라든지 그쪽에도 많이 좀 힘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보니까 이영수 공군 참모총장이 내달 일 일까지 사우디를 방문해서 이 케이에프 이십일과 천궁투를 홍보한다고 합니다.
네.
앞서 이 유에이이 공군 사령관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승하면서 또 큰 관심을 끌게 됐는데, 지씨씨 국가들이 한국 방산에 관심을 갖는 이유, 뭐 어지러운 중동 정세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을까요?
아, 우리 한국의 무기가 좋죠. 근데 무기만 좋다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러진 않아요.
음.
예. 기술 이전.
아, 기술이죠. 네네.
네, 기술 이전. 예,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이제는 어떤 나라에서 물건을 팔아도 기술 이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우리도 물건 살 때 기술 이전 얘기하잖아요. 우리 떼제베 들어와, 떼제베가 우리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우리 케이티엑스 될 때도 우리 기술 이전 요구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 해준다는 조건으로 들어왔는데 프랑스가 하나도 안 지켰죠. 예, 프랑스 진짜 나빠요. 예. 그런데 보통은 그렇게 안 해주고 나면 물건만 사고 끝나는데 우리는 그 악착같이 해가지고 그거를 또 우리 걸 만들었잖아요.
어.
예. 이들 나라들은 기술 이전 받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그랬듯이. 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예, 물건을 팔되 어느 정도까지 기술을 줄 수 있는가. 예, 왜냐면 잘못 주면은 이들이 나중에 우리보다 더 좋은 물건 만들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런 거기 때문에 한국 물건이 좋다는 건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기술 이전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덤벼들고 있고, 우리도 이제 뭔가를 팔려고 그러니까 그럼 기술 이전 해주겠다는 조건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기술 이전 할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사죠. 그냥 양국에서 계속적으로 물밑에서 싸우는 문제죠.
음.
하나 더 달라. 뭐 마치 물건 파는 것처럼 하나 더 달라. 아이, 그건, 그건 우리 남는 거 없다. 하나 더 달라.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겠죠. 예.
음.
그만큼, 아, 그러나 아무튼 뭐 기술 이전이든 아니든 간에 한국에 대한 이, 어, 인지도가 높아졌다라는 거, 그리고 한국의 무기를 인정한다라는 거, 그거는 상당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음. 또 방산 외에도 중동 국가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한국의 뭐 제품이라든지 뭐 서비스 산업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사실 중동 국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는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요?
예, 에이아이.
어.
그래서 우리 또 뭐 네이버도 들어가 있고 그러잖아요.
네네. 음.
예, 에이아이가 가장 큰. 그러니까 지금 뭐 전 세계 시장에서 저, 저도 뭐 에이아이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전 세계 시장에서 에이아이가 상당히 중요한 키워드 있듯이 중동에 가면 중동의 뭐 싱크탱크들 만나면 전부 다 에이아이 얘기해요.
어.
예, 에이아이 기본으로 한 차세대 먹거리는 무조건 에이아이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협력, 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는 협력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열심히 해서 에이아이를 선도해야 될 절체절명의 위기에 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그동안 지지부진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중동 국가들이 협력 파트너이기도 하지만 어, 정말 현실적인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음. 중동은 자체적으로 그런 아이티씨 인프라라든지 뭐 우리나라로 치면 네이버나 카카오 그런 기업들이 없는 거죠, 그러면?
아니, 계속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어.
예, 만들고 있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핵심적인 기술 인력들이 우리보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항상 예를 드는 건데, 우리가 인공위성 사업할 때 우리가 쎄트렉아이라는 우리 기업이 더 가서 도와줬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인공위성 사업을 우리하고 같이 했었던 유에이이의, 에, 유에이이는 지금 우주로 더 나갔거든요.
음.
우리보다. 그러니까 그럴, 그렇게 될 가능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우리도 바쁩니다.
그리고 아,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우리의 고급 인력들이, 이공계의 고급 인력들이 전부 다 의대로만 가니까.
제가 다큐멘터리도 하나 나왔죠. <laughs> 네네네.
예, 이거 큰일 났습니다.
어.
그 제가 대학교 갈 때만 해도요, 이공계 친구들이 의대 그렇게까지 가지 않았어요.
음.
이공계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전부 다 뭐 물리학과 이런 데로 가가지고 어, 국가 과학 발전에는 뭐 하겠다, 전부 다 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보세요. 다 의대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가장 큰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게 되면 앞으로 우리 과학기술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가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희 학교 다닐 때는. 어, 제가 고등학교가 열두 반이었을 때 일곱 반이 이과반이고 다섯 반이 문과반이었거든요.
아.
근데 그때도 문과반이 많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여전히 문과반이 많다.
음.
이공계가 더 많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이공계가 더 많아졌을지 모르겠는데 이공계가 많아지면 뭐합니까? 다음부터 이 의대를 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에겐 블랙홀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경제 발전 그리고 과학 발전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공계가 굉장히 중요한 학문인데, 예, 여기에 대한 국가적인 지원을 해서 저는 사실은 어, 새 정부가 다른 건 몰라도요, 이공계 공부하는 사람들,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좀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지원해가지고 이공계 가가지고 어, 국가 발전에 이룩할 사람들이 힘들지 않게 살 수 있다. 그 생각만 들면 다 이공계 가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약해요. 예. 제가, 제가 인문학 쪽 교수인데도 <laughs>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예, 국가가 너무 걱정스러워서. 네, 네.
아. 근데 이제 에이아이 쪽이 뭐 아무래도 좀 한국에 좀 기대하는 부분이 중동에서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미국이라든지 중국 훨씬 더 어떻게 본다면은 더 발전된 그런 쪽에서 근데 우리나라가 좀 엣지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
아니면 약하긴 한데요. 지금 그래서 제가 뭐 이들이 유에이라든지 이런 국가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왔었을 때 그렇고 적극적으로 미국의 에이아이 기술을 받아들이겠다, 에이아이를 하겠다고 협정을 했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미국이 그러면서도 미국도 걱정하는 게 그러다가 아, 우리 중동 시장에서 나가가지고 우리 에이아이 기술이 전부 다 중국한테 넘어가는 거 아니냐.
음.
그런 걱정을 하고 있어요.
아, 중동 시장에 가면은 중동이 약간 중국 쪽이랑 또 연결고리가 있으니까 빠져나갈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미국의 기술이 중, 중동 통해서 중국으로 가는 게 아니냐.
어.
그 걱정을 미국에서 많이 했거든요.
아. 음.
예. 우리가 뭐 미국만큼이나 어, 에이아이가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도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예, 그런 부분에서 또 국가적인 지원이 많이 필요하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새로운 정부가 오 년 동안 가장 많이 예, 에이아이에 아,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차세대 먹거리로 얘기하니까 중동에서도 우리가 입지를 상당히 다질 수 있겠죠. 다만 음, 항상 우리의 경쟁자들은 중국이라는 걸 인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예, 너무 세요.
음.
중국이 예전의 중국이 아닙니다. 음. 우리 어렸을 때 중국하고 <laughs> 제가 대학교 때 중국하고 불과 십 년 전에 중국하고 지금은 중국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네.
그리고 중동에서 한국 기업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전략을 펼쳐야 될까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현지화 정책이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게 사실 어려워요. 현지화 정책이라는 게. 그러니까 현지화 정책이 뭐냐면요. 제가 가서 기업을 세우면 그 현지 사람들을 고용을 해야 돼요.
네.
현지 사람들을 고용을 해야 되고 사실은 우리가 중동 진출을 해가지고 돈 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예. 중동에서 어, 사업을 해서 흑자를 내서 성공한 기업을 한다는 게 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 다른 거는 다 떠나서 그냥 저는 한마디만 꼭 드리고 싶어요.
음.
중동에 제일 사기꾼이 어떤 사기꾼이 많은 줄 아세요?
몰라요.
네. 나 왕실에 누구하고 아는데, 네. 아, 내가 왕자인데, 여기에 의외로 엄청나게 많은 우리 한국의 기업 사람들이 속아요.
아. 아, 그렇구나. 어.
네. 왕자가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요, 늘 우리가 중동에 살 때 얘기하지만 나는 왕자인데라고 하면서 나오는 진짜 왕자는 없어요.
<laughs> 음.
그런데도 너무 그럴싸해서 속아가지고 돈 날리고, 예, 사기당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공식 루트 아닌 이상한 루트에서 왕자가 등장하면 그건 왕자가 아니라는 거를 좀 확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예, 그 부분에서 우리가 많이 피를 봅니다. 예, 이게 브로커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브로커들이 많고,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우리 에, 저의 그 선배 선생님이 하는 얘기인데, 절대 계약서를 아랍어로 쓰지 말아라.
어, 왜요?
네. 아랍어는 우리가 아무리 아랍어를 잘한다 하더라도 그 뉘앙스라는 거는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이 훨씬 낫겠죠.
그렇죠.
예, 해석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반드시 예, 계약서는 영어로 써라.
음. 음.
예, 아랍어로 쓰는 거 좋지 않다.
음.
예, 그 얘기를 많이 하세요. 예, 우리 기업들이 워낙 뭐 열심히 잘하고 성공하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잘하리라고 믿긴 합니다만은 의욕이 과해서 때때로는 어, 우리 기업끼리 경쟁을 하면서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또 이상한 로비스트에 걸려가지고 돈 날리고, 예, 시간 뺏기고, 예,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지금 중동에 나와 계시는, 오랫동안 중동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항상 입을 모아서 하시는 얘기예요. 예, 왕자 조심해라.
<laughs> 아, 약간 돈 있는 것 같고 저 부자고 한데 또 왕자라고 하면은 또 신뢰가 안 갈 수가 없겠네요, 진짜.
<laughs> 어, 그럼요.
어.
그리고 그리고 얼마나 또 브로커비를 많이 뜯어가는데요.
어.
예. 아니, 그런 사람들도 그럴싸하게 나타나요. 그리고, 예, 그리고 이름도 다 알고 뭐 사진도 보여주고 뭐 그러면 아, 이제 솔직 믿는 거죠.
그렇죠. 네, 네.
<laughs> 근데 항상 하는 얘기 있습니다. 우리, 우리 총영사관이나 이런 데서 항상 하는 얘기 있지만 왕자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
<laughs> 아.
<laughs> 왕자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 근데 이렇게 말을 해도요, 해마다 있어요. 네.
음.
그게 문제입니다.
음.
방금 현지화 전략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이제 반대로 뭐 K 콘텐츠, K-팝 그런 뭐 최근에 이제 뭐 넷플릭스에서 뭐 K-팝 데몬 헌터스 우리나라 그런 콘텐츠를 주제로 한 것도 이제 대박이 나기도 하고 좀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중동에서 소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우리만의 색깔로 어떻게 보세요?
아, 그러니까 좋긴 한데, 근데 그 국가들이, 그 국가가 그 나라, 예를 들면은 최근에 우리가 티원이라는 게임 있잖아요.
음.
롤 게임.
음.
거기가 어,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그 스폰서 협약을 받아가지고 삼 년 동안 거의 삼백억을 받거든요.
네네.
예.
오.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그런 걸 하겠습니까? 궁극적으로 어, 시장을 키워서 자기네들이 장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K-팝, K-드라마도 어, 들어가가지고 어, 자신들이 단순히 소비만 하는 게 아니라, 그전에는 소비만 했죠. 그 지금 중동이 바뀌었다니까요. 지금 소비만 하는 게 아니라 소비를 하다가 자기 걸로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에 우리가 그런 거를 상대방의 니즈를 잘 알고 우리도 그 괜찮다면 해도 괜찮죠. 예. 근데 궁극적으로 이들 국가들이 하고 싶은 거는 석유 없는 세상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석유 없는 세상에서 부가가치가 높은 엔터테인먼트라든지 게임이라는 걸 해서 자기 거로 만들겠다는 얘기고, 결국엔 자기가 허브가 되겠다는 거니까, 예, 우리가 기꺼이 이용 당해주면서도 우리가 얻을 수 있고, 그다음에 우리의 생존 전략이 가능하다면 나쁘지 않죠. 예. 다만 어, 그러한 미래에 대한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전략도 없이 무조건 지금 돈 많이 주니까 뭐 한다, 그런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어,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 네.
말씀 들어보니까 좀 뭐 현지 아이돌 <laughs> 이런 이런 사람들도 그룹에 한 명씩 넣는다든지 뭐 이런 것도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중동이 아직까지는 그 사실 이제 아이돌을 하면은요, 전 세계적으로 여, 여자 아이돌이 굉장히 더 인기가 많잖아요.
가능하다면. 어. 네. 음.
그러니까 중동에서도 여자 아이돌 하면 좋은데, 예, 이게 이제 아직까지 보수적인 문화들이 꽤 있어서, 예, 그 부분이 어렵죠. 근데 아마 우리가 계속적으로 뭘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엔터테인먼트도 그렇고 우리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뭐 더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인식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다만 한 가지 이제 우리가 그 착시 현상을 벗어야 되는데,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한국의 팝 문화를 좋아하고 하는 사람들이 층이 분명히 나눠져 있다는 얘기예요.
음.
예.
젊은 층이 많죠, 그래도.
젊은 층 여성입니다.
네네.
예, 젊은 층 남성이 아니라 젊은 층 여성이에요.
아. 음.
그리고 중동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 한국 남자에 대한 음, 다소의 불편한 시선이 있습니다.
음.
우리 아이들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
예, 그 남성스럽지 않거든요. <laughs> 예.
음.
그래서 조금, 조금 성적으로 좀 안 좋아요. 예, 예쁜 남자에 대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불, 불만 섞인 목소리도 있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그, 그 상대 시장의 예, 흐름도 읽, 읽고 그 문화를 좀 읽어야 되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네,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약육강식의 시대가 열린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알고 있던 미국은 없고요. 예, 힘을 앞세운 강력한 무역 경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경쟁이라기보다는 어, 자국의 미국의 돈을 많이 벌었던 나라들로부터 보상을 받고 싶어하는 그러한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힘이 지배하는 세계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지 곰곰이 생각하고 대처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건강과 그리고 현명한 생각 그리고 성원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상이 바뀌고 또 룰이 바뀌면은 분명히 또 여러 가지 노이즈도 있고 힘든 부분도 있지만은 기회를 잘 잡으면 또 좋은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특히나 대중동 정책만큼은 또 교수님 말씀을 잘 들어서 우리나라 뭐 기업이라든지 뭐 투자하실 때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현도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